죽을 뻔했어. 안녕하세요. 찐빵만두입니다. 오늘은 양념게장 먹어볼게요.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우와. 집게다리는 좀 먹기가 힘들 것 같아서 나중에 먹을게요. 밥. 여기 게가 크기는 별로 안 커서 살은 별로 없는데 양념이 맛있어요. 짠. 집게발은 진짜 크네. 살을 좀 바를게요. 다음. 안 짜고 맛있어요.
다음. 맛있겠다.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살만 빠르게 바를게요. 드디어 짠! 요렇게 살 발랐어요. 날치알. 날치알 다 넣고 계란 후라이 넣고 좋아, 양파, 참기름도 두 바퀴. 아, 비벼볼게요. 짠! 여러분 다 비볐습니다. 와, 먹어볼게요. 짠!
무슨 일이야? 와, 요거는 곱창김 제가 구워온 거예요. 여기다가 딱 얹어가지고 와, 된장찌개. 와, 너무 잘 어울린다. 와, 김에 싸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 음. 와. 방금 김이 목구멍에 붙었어요. 죽을 뻔했어.
아, 맛있다. 잘 먹었습니다. 안녕.